안녕하십니까. 그머꼬티비의 슬기로운 퇴직생활입니다. 술을 마시고 내뱉은 공약으로 인해 사 년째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사건의 전말은 술을 먹고 들어왔는데 아내가 화장실 청소를 힘겹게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음부터는 화장실 청소는 내가 한다, 이렇게 공약을 내버려서 지금까지 화장실 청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청소하는데 지금 화장실 세면대가 많이 더러워져 있습니다. 맨 먼저 할 일은 칫솔 소독입니다. 거울이나 쇠를 닦을 때에는 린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린스를 사용하면 반짝반짝 광도 나고 때가 잘 지더라고요. 한 일 리터에다가 락스 한 뚜껑. 비데 청소는 비데와 세정을 번갈아 가며 이렇게 누르면 이 분 동안 나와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얼른 노즐을 씻고 뜨거운 물로 소독. 바닥에 물은 군대에서 배운 미신하우스를 물을 싹 닦아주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화장실 두 개를 청소하는데 약 한 한 시간 걸렸습니다. 뭐 청소하면 땀도 나고 몸도 좀 피곤하지만은 또 공약을 했으니까 또 공약은 지켜야 되는 거니까 좀 힘들고 피곤하더라도 끝까지 공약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